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학개 2장 10절에서 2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11쪽 학개 2장 10절에서 23절까지 봉독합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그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루 곡식더미에 이른즉 10고루뿐이었고 포도주 틀에 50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루뿐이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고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고속도로에서 가장 큰 실수는 뭘까요? 여러분도 이런 실수 해보는지 모르겠는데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나가야 될 때 나가지 못하고 지나가 본 적 있습니까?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은데 저는 있습니다. 미치겠습니다. 다음 톨게이트까지 이런 하고서 다음 톨게이트가 수십 킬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제 갈 길로 갈 때가 있거든요. 그때 하나님은 유턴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곳곳에. 이런 면에서 볼 때 이스라엘의 역사는 유턴의 역사였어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수없이 나오는 말씀 중에 하나가 돌아오라, 돌아오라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유턴의 역사 중에 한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 건축을 재개한 지 3개월이 지났을 때의 일이에요. 시기적으로 볼 때 이때는 이제 파종을 하기 위해서 이른 비가 필요했던 때였습니다. 하나님은 보통 식물을 가지고 그 교부제로 삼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하고는 하세요. 또 예수님도 종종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비가 내리지 않으면 물을 대기가 어려운 땅들이었어요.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천수답이에요. 비가 내리지 않으면 심을 수가 없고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풍년이나 흉년은 절대적으로 비에게 달렸습니다. 성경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말로 파종 전에 내리는 것이 이른 비, 그리고 추수 전에 내리는 비가 늦은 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 해 농사는 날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으니 그 시대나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더 강한 자, 곧 각종 신에게 가서 기우제를 드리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하지만 기댈 데라고는 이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구름을 지으셔서 물을 내리시는 하나님밖에는 없죠. 그런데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만들어서 신봉을 합니다. 3개월 전 하나님은 학개를 보내서 성전을 건축하도록 독려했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금방 나태해져서 부정적인 행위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이들이 하고 있는 일도 그렇고 이들이 드리는 제물도 그랬어요. 하나님은 친절하게 이렇게 묻습니다. 어떤 사람이 거룩하게 바쳐진 고기를 자기 옷으로 싸서 그 옷자락에 둔 그런 빵이나 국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다른 어떤 음식에 닿았다고 하여서 이러한 것들이 거룩하여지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시체를 닿음으로 그 손으로, 그 부정한 손으로 다른 거룩한 제물을 닿게 되면 그건 어떻게 되느냐, 이런 말이죠. 물어보는 질문은 참 쉬워요. 우리가 지금 막 만든 음식물을 곰팡이 옆에다 두면 그 지금 방금 만든 그 음식이 곰팡이를 없애버리나요? 아니면 곰팡이가 옮겨오나요? 건강한 사람하고 같이 지내면 나의 병이 낫습니까? 근데 병약하고 바이러스 걸린 사람 옆에 있으면 건강한 사람도 옮겨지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정은 옮겨가지만 건강한 몸은 연약한 사람에게 치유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학개는 하나님께 이르기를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이들이 드리는 모든 것도 부정합니다. 이 부정을 깨끗이 씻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거룩함이 옮겨가는 건 정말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죄악된 삶을 씻어주시고 하나님 옆에 있으면 그 거룩이 우리에게 이 전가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끼리는 없지만 하나님으로부터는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도 사람이 사람의 죄를 씻을 수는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그 죄를 씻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짊어지신 십자가는 예수님만 짊어질 수 있는 십자가예요. 누구도 짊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전에 기억나요. 뉴스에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죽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조사하는데 야, 이거 신기하다. 어떻게 스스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을 수가 있지? 그러니까 이게 망상이에요. 자기가 예수처럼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런 것으로 죄가 씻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온전하신 산 제물이 되어서 오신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다른 거는 아무것도 준 게 없어요.
그 자신이 거룩하다 해서 거룩을 줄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오직 드려진 예수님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르기를 최근에 일어난 일들을 돌이켜 보라고 합니다. 어떤 형편이 어떻게 됐느냐? 20섬이 나는 밭에서 겨우 10섬밖에 얻지 못하고 50동이나 되는 포도주 틀에서는 겨우 20동이밖에 얻지 못하고 내가 너희를 깜부기병과 녹병으로 쳤다. 너희 손으로 가꾼 모든 농작물을 우박으로 쳤다. 그런데도 너희 가운데서 나에게로 돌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다. 계속해서 유턴할 수 있도록 보여준 거예요. 이걸 계속 보여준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보여주고 있지만 유턴하지 않아요. 계속 앞으로 앞으로 직진을 해요. 자기가 갈 곳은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계속 달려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성전을 짓고 있다는 행위 그 자체가 거룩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복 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이들이 지금 자신의 조상이 왜 망했는지 그걸 망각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을 짓고 제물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거야. 그런데 이런 복을 요즘에 뭐 기복주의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복을 가지고 내가 의인이다, 나는 천국에 갈 거다, 보장받을 수가 없어요. 이걸 자랑하는 것이. 근데 이런 복이 그렇다고 해서 나쁘거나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복이죠. 그렇지만 그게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대한 사랑이 달라지겠죠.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거라면. 오늘날도 다를 바가 없어요. 헌금하면 축복받고, 전도하면 축복받고, 봉사하면 축복받고, 예배하면 축복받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거 한다고 해서 주는 거는 아니에요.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예배가 있다면 그 사람은 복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복 주셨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거 생각해봐요. 그 자체가 복이거든요. 내가 드리고 있네요. 내가 예물을 드리고 있는 게 복이에요. 내가 찬양을 하고 있네요. 내가 기도를 하고 있네요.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네요. 아, 이게 어디서 온 건가요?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복음의 확신을 주셔서 가만히 있지 못하게 만들고 내 연약한 입술로 누군가에게 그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주머니에 넣어보니 두 렙돈밖에 없네요. 그런데 이걸 드리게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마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감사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복은 생각도 안 해요. 이미 주셨다고 생각. 어떻게 나 같은 것이 하나님을 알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찬양을 할 수 있나요?
이게 복이에요. 너무 복이에요. 하나님, 내가 지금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건강 주셔서 감사해요. 일어날 힘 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요. 그런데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없다면 종교적인 행위만 남아버려요. 그것으로 그냥 줄 세우기 해요. 너 많이 했다. 너 이만큼 가져라. 이거는 하나님의 계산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런 계산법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이른 새벽부터 나와서 일한 사람이나 정시에 나와서 일한 사람이나 늦게 나온 일한 사람이나 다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줬어요. 이건 가장 필요한 것들이었어요. 필요한 것들이어서 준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생명이에요. 그 생명을 값없이 주는 거예요. 이거 가져야 산다. 이거 먹어라. 나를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으로부터 비롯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하나님의 은혜가 좋아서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구나, 하나님께 말씀하시구나 하면 거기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갈망하고 구하고 찾는 자들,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들, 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죠. 이런 사람은 자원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삽니다. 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하나님은 또다시 넘어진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셨어요. 19절에 보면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이걸 지으시고 만드시고 열매 맺게 하신 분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아, 그래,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도 복이지만 그건 그냥 복이에요. 진정한 복, 하나님이 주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그 감람나무에 그 열매가 열릴 수 있고 할 수 있는 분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나에게 붙잡힌, 접붙임 받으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아버지, 나의 열심으로 열매 맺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열매 맺는 거네요. 그래서 낙심에 빠지고 나는 할 수 없어 주저앉을 때 접붙임 받으라, 접붙임 받으라, 나에게 오라, 나에게 오라, 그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또다시 내 열심에 앞섰어요. 또 내가 맺는 열매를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열매 가지고 내가 살 수 있나 없나 이렇게. 그러다가 하나님을 잊고 주어진 열매만 남아요.
주어진, 누가 주었는지 하나님이 남아야 되는데 그냥 열매만 남아요. 그리고 그걸 자랑해요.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열매를 자랑하고 다녀요. 그게 매번 반복돼요. 유턴의 역사. 다시 돌아가고 다시 돌아가고 주님께 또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아, 이거 아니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면 낙심뿐이에요. 시험 들게 딱 맞아요. 거기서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풍년을 약속하셨으니 그렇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의 해결은 축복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저절로 신앙이 깊어지는 것은 아니니까요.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는 겁니다. 그래야 문제를 붙들지 않고 문제의 해결자이신 하나님을 붙들게 되니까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그래서 순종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대놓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냥 먹으라고 하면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곳에 하나님은 반드시 임재하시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찾아요. 그리고 임재해달라고 해요. 가장 손쉬운 방법은 내가 그 자리에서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그게 가장 우리에게 큰 무기예요. 에따이 하나님의 뜻으로 간다. 나 하나님 믿기로 했어. 그래서 그 자리를 떠나버리는 겁니다. 순종의 동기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이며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방법이다. 이거 잊지 말아라. 학개서는 총독 스룹바벨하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으로 시작해서 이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어요. 머지않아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흔드실 텐데 예루살렘 성전에는 많은 보물들로 쌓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룹바벨을 하나님의 인장으로 사용하시겠다고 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이름의 권세를 주어서 세상을 통치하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 스룹바벨은 아니에요. 스룹바벨을 통해서 왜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하필이면 스룹바벨일까요? 그는 다윗의 계보를 이은 마지막 왕 여호야긴, 고니야라고도 하죠. 제 별명이 고니야입니다. 왠지 아세요? 영곤이잖아요. 곤을 풀면 고니야 이렇게 불러요. 네, 그렇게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저를. 네. 누군지 아세요? 안 가르쳐줘요. <laughs> 예, 여호야긴의 손자로 유다 왕의 계승자가 되었어요. 여호야긴 끌려갔어요. 바벨론에 끌려갔어요. 그 이름이 이 지금 스룹바벨의 이 이름이 원어로는 제룹바벨이라고 하는데요. 바벨론 출생이에요. 바벨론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포로로 끌려간 이들에게 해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죄의 포로가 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셨거든요. 이 계보가 그렇게 자유로부터 해방시킬 그 족보가 되게 된 거예요. 마태복음에 예수님의 족보에도 나오는데요. 11절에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이 사람이 여호야킨이에요. 마지막 왕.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이렇게 이 계보가 이어가서 예수님으로 이어가는 족보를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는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어요. 바뀐 적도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한다는 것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함입니다. 네, 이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유턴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계속 말하신 거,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예수님을 따라가라고, 예수님과 함께하라고. 그 자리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해요. 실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할 일들이 뭐 매번 일어나요. 계속해서 일어나는데 그때마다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함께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말씀 주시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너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 무엇 때문에 억울해하느냐? 무엇 때문에 슬퍼하느냐? 무엇 때문에 낙심하고 있느냐? 나를 바라보라고, 나를 바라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어요. 하나님 믿음 주시고 건강 주셔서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우리로 무장하고 다시 세상으로 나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도 함께하는 성도들에게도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 되게 하소서. 세상의 소리가 들리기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듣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환우들, 이 추운 겨울 하나님께서 더욱 강건하게 하사 잘 지나가게 하여 주시고 회복과 치유의 은총을 더해 주시되 마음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기도하는 이 시간이 위로의 시간이 되게 하소서. 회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